짧게 나머지 부분을 좀 얘기를 하고 하겠습니다. 저희 NMAIL은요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조성호 교수님이 메인이 된 연구실이고요. 그리고 나머지에 이제 앞에 한 두 파트를 설명을 친절하게 해주셨는데, 나머지 이제 machine <clears throat> intelligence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이제 저희 팀 학생 친구들이 이제 저희 machine intelligence라는 이 부분에 연계돼서 이제 이 아이디어를 연구 주제를 뽑아내 가지고 진행을 하는 거라서 제가 이 부분을 담당하게 되는데요. <clears throat> 기본적으로 이제 로봇이나 이런 기구들, 로봇들, device들 이런 것들에 있어서 요즘 되게 많이 발전되고 있는 machine learning 알고리즘들을 적용시켜서 이 로봇이나 이런 로봇팔, 이런 device들에게 어떤 지능을 부여한다. 어떻게 해야지 좀 더 intelligence AI를 부여를 해서 좀 더 효율을 높이고 성능을 향상시킬 것인가 하는 부분에 대한 고민이 이 연구 분야의 시작이 되겠습니다. 저희 연구실이 이제 이런 것을 모토로 삼아가지고 여러 가지 연구를 했는데요. 이거 보시면 HUBO 로봇인데 이건 그냥 하나의 플랫폼이고요. 이런 로봇을 통해 가지고 이런 deep learning base로 그 내비게이션을 진행을 하는 연구들도 뭐 진행을 했고요. 그 드론을 가지고 저희가 어떤 mapping을 하고 이걸 가지고 이제 탐색했던 그 드론에 달려있는 카메라를 통해서 어떤 특정한 건물이나 구조물들을 이렇게 탐색을 하고 이걸 3D 모델링으로 다시 reconstruction 시키는 이런 연구들도 했는데, 이때 이제 이 드론이 어떤 경로로 이 건물을 탐색할 것인지에 대해서 상당한 어떤 지능적 요소, path planning에 대한 요소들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AI적인 관점에서 접목을 시켜서 한 부분들이 많고요. 이게 이제 그런 결과들입니다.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는 거는 그 자유여신상을 이제 드론이 이렇게 카메라로 이렇게 탐색을 한 후에 그거를 이제 3차원식의 데이터로 reconstruction 하는 것을 시뮬레이션을 시킨 건데요. 저희 알고리즘이 이제 이렇게 더 거의 한 40% 정도 그 속도를 더 증가시키는 뭐 그런 성과를 냈다, 뭐 이런 논문의 내용이고요. 또 이제 로봇이 <clears throat> 어떤 식으로 행동을 배우는지 어떤 것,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들로 Teaching Humanoid Robot New Behaviors 뭐 이렇게 행동을 학습시키고 어떻게 로봇에게 이런 것들을 가리킬 것인지 이런 것에 대한 연구들을 많이 진행을 했습니다.
그래서 이런 분야고요. 이제 저희 팀 친구들은 뭐 Unity라는 가상 환경에서 하나의 트럭을 주어지고 이 가상 시뮬레이션 환경 속에서 이제 친구들이 이제 지능, intelligence라는 것을 어떻게 주입시킬지, 알고리즘 같은 것들을 연구하고 강화학습 같은 알고리즘들을 연구하고 어떻게 접목시키고 뭐 파라미터 튜닝을 어떻게 하고 할 것인지 뭐 이런 것에 대한 연구를 진행할 건데요. 이제 학생들이 그에 대한 내용을 이제 해줄 겁니다.